윤창중 칼럼세상 티비, 윤칼세 티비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삼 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티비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한덕수가 까먹는 윤석열 지지율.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감정을 빼고 보세요. 지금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한국갤럽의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이게 한동훈을, 자신의 측근인 한동훈을 지명하기 전에 여론조사가, 지명하기 전에 실시한 여론조사인데, 참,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 네? 윤석열 당선인이 직무를 잘하고 있다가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딱 윤석열 한 사람만을 놓고 혼자를, 혼자 나와가지고 평가를 받는 여론조사인데 직무를 잘하고 있다가 오십 퍼센트. 자, 그러면 이 한동훈을 지명하기 전에 나온 여론조사가 오십 퍼센트라면 한동훈이를 지명한 상태 어떻게 나올까? 플러스가 될까 마이너스가 될까? 그러니까 이 한국갤럽이 이 사월 둘째 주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그러니까 한동훈이를 법무장관에 내정하기 전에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오십 퍼센트. 김영삼은 얼마 나왔느냐? 딱 요때 두 번째 주. 네? 잘할 것이다가 팔십오 퍼센트. 잘 못할 것이가 뭐다가 육 퍼센트. 지금 윤석열은 잘할 것이다가 오십 퍼센트. 못할 것이다가 사십이 퍼센트. 네? 이게 좌우 진영이 진영 논리기 때문에 그렇다? 어림없는 소리야. 그때는 진영이 없었나? 육이오 이전부터 대한민국이 해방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진영이에요. 진영싸움. 와이에스가 잘할 것이다가 팔십오 퍼센트, 잘못할 것이다가 육 퍼센트. 여러분, 이명박 대통령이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팔십사 퍼센트. 그러면 삼십사 퍼센트가 뒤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몇 퍼센트냐? 칠십팔 퍼센트. 그러면 이십팔 퍼센트가 지금 윤석열 후보가 지금 이 국정 운영 평가가 뒤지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 씨가 얼마냐? 팔십칠 퍼센트야. 네? 팔십칠 퍼센트. 이건 윤석열에 대해서 맹목적으로 아 도와줘야 된다, 허니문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넘어갈 일이 아니라니까, 근본적으로. 네? 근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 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여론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윤석열 당선인이 박근혜 대통령 대구 사저를 방문한 게 십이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윤석열 당선인이 그 거기까지 내려가가지고 이른바 윤석열의 굴욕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면목 없다, 늘 죄송했다. 사실상 이게 최고 권력자로서는 석고대죄라고 봐야 돼요. 그랬는데 십이일 날 갔는데 십이일부터 십사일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 오히려 지지율이 더 떨어졌다. 그러면 이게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러 간 것에 대한 역풍이냐? 그럴 리가, 그건 전혀 그럴 리가 없는 거지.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는 이른바 극약 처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오히려 떨어지는 그 원인을 차지한다 이거야. 충격적인 이야기야. 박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사실상 석고대죄를 하는 그야말로 그건 엄청난 이야기예요. 지방까지 내려가가지고 어? 제가 소위 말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것까지 말씀드렸잖아요. 황제가 교야, 교황을 지방에 살고 있는 교황을 찾아가가지고 삼 일 동안 눈, 눈밭에서 반성하는 모습을 취했다. 그게 바로 카노사의 굴욕이거든. 근데 지지율이 오르지 않아. 그게 뭐냐? 이번 여론조사에 다 그대로 나온 거예요. 당선인 직무수행 부정평가 중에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첫 번째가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야. 이게 사십삼 퍼센트. 와, 사십 퍼센트 이상이 윤석열이가 용산 벙커로 이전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 때문에 윤석열을 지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윤석열 국정운영의 싹수가 노란다고 보는 게 뭐냐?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사십삼 퍼센트인 거야. 윤석열 지지하고 계신 분들 잘 명심해야 돼. 좀 그 얘기 좀 해줘. 에? 이게 좀 엄청난 이야기예요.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건, 이건 안 된다. 지지율이 엄청나게 폭락할 것이다. 그대로 맞아가고 있잖아. 그 다음에 인사가 십삼 퍼센트. 인사. 그렇다면 뭐냐? 한덕수, 이게, 이게 뭐냐면 일 차 인선이에요. 한덕수와 여덟 명 인선한 거. 그 아홉 명 인선에 대한 인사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윤석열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독단적, 일방적 소통 미흡. 그게 오 퍼센트. 경험 자질 부족, 무능함, 통합, 협치 부족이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무슨 얘기냐? 윤석열이가 뭐 국민 통합이고 뭐 실용주의고 하는 것은 그건 전혀 시도 안 먹히는 이야기라는 이야기.
시도 안 먹힌 얘기야. 윤창중 이야기가 그대로 맞는 이야기야. 그거 갖고는 안 되는 거야. 어림없는 이야기야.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하고. 그러면 윤석열 정권 교체 왜 했느냐라고 하는 윤석열을 할 수 없이 찍었던, 찍으셨던 분들 지역과 이념, 그걸 경시했기 때문이다. 응? 근데 그 공통점이 뭐냐? 지역과 이념을, 지역과 이념을 중시하는 그 분들이 누구냐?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박근혜 아미인 거야. 결론이 나온 거야. 박근혜 대통령 아미가 윤석열에 대한 원한을 아직 풀지 못했어. 그대로 여론조사의 성향을 우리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뭐냐? 이번 한 번으로, 윤석열의 이번 한 번으로 윤석열의 박근혜 대통령 문제는 끝난 게 아니란 거지. 그렇다면 뭐냐? 한동훈 인사 때문에 윤석열 지지율은 더 떨어질 거다. 더 떨어질 거다. 그러면 근본적인 게 첫 번째 뭐냐? 청와대 해체야. 근데 여기다가 에버랜드 놀이동산처럼 돌리겠다는 거 아니야? 용산 그 대통령 집무실 이름을 공모한대요. 그래가지고 상금을 천이백만 원을 준다는 거야. 아, 참 돈도 많아. 그런데 지금 뭐냐? 보수 유튜버를 보면 계속 빨아대는 거야. 이건 지금 보면요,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와 그걸 시청하고 있는 이 시청자들은, 보수 우파 이 유튜버하고 시청자들은 이건 과히, 이건 아니 미쳤다고 봐야 돼. 이거 완전 미친 거야. 네? 어제 이재호가 나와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요즘 세상이 바뀌니까 내가 과거에 씹어댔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인용하는 세상이 됐어요. 도대체 이재호가 뭐라고 했냐면, 도대체 한동훈이 인사, 이건 말이 안 되는 인사다. 응? 지금 뭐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고를 떠나가지고, 영어를 잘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지고, 우리가 문재인 정권 인사를 계속해서 캠코더 인사라고 비난을 했는데, 첫 번째 내각의 법무장관을 자기 사람을 갖다 앉힌다? 더구나 법무장관을? 응?
법무부 검찰 사법체계를 대통령 자기 휘하에 두겠다는 이야기로밖에 안 들리지 않나. 말이 맞지. 반대파들이 청문회를 통과시켜 주겠냐 이거야. 청문회를. 네? 이거 완전히 감정 빼고 구조적으로 보자고. 구조적으로. 국민일보에서 뭐라고 썼냐면, 야, 정말 윤창중이가 말한 게 그대로더만. 한덕수에 대해서는 봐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동훈이를 법무장관 시키는 걸 보고 한동훈이를 끝까지 물고 들어, 어, 늘어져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뭐, 이 대통령이 한동훈 법무장관 인사를, 임명을 강행하게 만든다는 거야. 이 구도가. 그렇게 되면 완전히 여론이 악화돼 가지고 민주당이 한덕수가 전라북도 전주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한덕수 임명 처리 동의안을 국회에서 처리해 줄 수 없는 상황이 된다 이거야. 그러면 뭐냐? 민주당으로서는 한동훈이도 잡고 한덕수도 잡는, 그래서 완전히 윤석열 정권을 식물 정권으로 만들겠다. 그 호기가 왔다라고 지금 만세 부르고 있다. 한동훈 지명으로 오히려 부담을 덜었다. 한덕수에 대한 부담을. 이게 국민일보의 보도. 아주 능력 있는 정치부 기자가 보는 거지. 혜안이 있는 거지. 내가 말한 거 그대로예요, 그대로. 네. 그 어제 나온 걸 보니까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기고만장일 수밖에 없더만요. 근본적으로. 서울법대 사 학년 때 사법고시를 패스했어. 근데 보니까 부인이 김앤장 변호사야. 어? 야, 그래? 알고 봤더니 자기 부인의 아버지, 그러니까 장인이지. 장인이 진형구 전 대전 고검장이야. 처남도 검사고, 본인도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스물두 살 때 영감님 소리 듣기 시작했고, 기죽고 살아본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야. 아, 그러니까 저렇게 당당하구나.
근데 알고 봤더니 지금 서초동 삼풍아파트 사십억짜리를 갖고 있어. 근데 실제로 살고 있는 것은 여기 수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타워 팰리스에 살고 있어. 십육억의 전세로. 나는 이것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 자기 집이 사십억짜리가 삼풍아파트에 있는데 왜 십육억, 십육억을 주고 타워 팰리스를 살까? 이거 이해가 안 돼. 그 십육억 전세금은 누구 돈일까? 뭐 여러 가지 막 상상이 나오더라고. 네. 그런데 제가 한덕수 얘기했잖아요. 한덕수. 재산이 팔십팔억에 육십이 퍼센트가 현금이 오십일억이야. 현금을 은행에 오십일억을 갖고 있어. 근데 지난 십 년간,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에서 한국무역협회 회장을 마치고 나와 있는 동안에 재산이 사십억이 늘었어. 네? 가지고 있는 집도 보니까 장인한테 산 거야. 난 장인한테 집, 집 산다는 건 난 진짜 머리 털라고 처음 봐요. <laughs> 그런데 봤더니 한덕수 후보자의 부인이 서울 미대를 나온 화가더라고. 화가. 서울 미대를 나와서 화가를 하지 않다가 이천십이 년 시월에 이천십이 년 시월에 첫 번째 개인전을 열었어요. 그런데 그 개인전에 출품했던, 내놓았, 걸어놨던 그 그림을 효성그룹하고 부영주택에서 사갔더라고. 하, 참 내가 얼굴이 화끈해지더만. 제가 얼굴이 화끈해지는 거야. 아니, 효성그룹하고 부영주택에서 첫 번째 전시회를 하는 그림인데 그 그림을 삼천구백만 원에 사갔어요. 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이른바 김건희 여사님의 운영하는 코바나 컨텐츠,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일 때 대박 터뜨리는 거, 이런 거 떠오르지 않습니까?
참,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네. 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laughs> 네? 네. 제가 일부러 찾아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면은 윤석열 정권은 너무너무 위험합니다.